자, 삼 일 연속 파이코인의 미래라는 주제로 영상 올립니다. 그 사이 벌써 한 두 분 정도가 추천으로 가입해 주셨습니다. 현재 파이코인 채팅방에는 두 가지 주제로 계속 문의가 올라옵니다. 하나는 방패 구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상장 언제 하나요? 제가 영상을 계속 올리지만 상장 일정 관련해서는 딱히 이렇다 라고 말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로드맵에 따라 mainnet이 구축되고 나면 여타 거래소에서 협상을 제시하면 상장이 되겠죠. 파이코인 개발자들은 상장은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백서 내용에 따르면 전 세계를 아우르는 유통망, 쇼핑몰, 그리고 오프라인 상점에까지 결제가 가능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통화가 있고 이미 시장에 나온 많은 가상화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수의 통화 중 범용으로 이용하는 것은 몇 없죠. 첫 번째 이유는 통용하는 사람의 숫자이고, 두 번째는 경제 규모입니다. 미국 달러화가 현재 전 세계의 기축통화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던 원인은 어마어마한 통화 발행량과 이를 보증해주는 기관이 있기 때문이죠. 달러는 쉽게 가치가 변하지 않고 또 항상성을 유지한다고 믿는 그 믿음이 바로 달러 신화의 모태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달러화는 다량으로 발행되고 있으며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실정이죠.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가상화폐라고 출발했는데 탈중앙화를 외쳤는데 이제는 쉽게 말하면 다른 가상화폐를 교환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화폐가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지 못하면 변질되기 마련이죠. 파이코인은 백서 내용대로 실생활에 통용되는, 국제적으로 이용되는 거래 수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현 방법은 매우 많습니다. 가령 현재 테스터들처럼 직접 거래하거나 또는 파이코인 쇼핑몰을 이용하거나 파이코인 개발진에서 세계 유명 신용카드사와 제휴를 맺어서 일반 신용카드처럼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하는 등 무궁무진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미 기술적인 인프라가 우리 주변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상장이 목적이고 상장 이후 무조건 팔아서 이익을 남기겠다라고 주장하는 유저들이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저는 상장 직후보다 상장 직후 일, 이 년 또는 오 년 뒤가 더욱 가치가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서비스가 마찬가지이지만 유저 수가 보장된 서비스는 절반이 이미 성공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최근 뉴스에 따르면 파이코인 가입자가 무려 천이백만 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천이백만 명이라 몇 달 뒤면 오천만 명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정도 규모면 자체 메신저를 만들어도 수익 창출 모델로 승화시킬 수 있겠네요.
상장 시기 관련해서는 내년 초가 유력합니다. 시장에는 흐름이 중요하고 충분한 관심이 모였을 때 이벤트가 터지는 것이 순리입니다. 따라서 개발진들도 이러한 사실에 눈 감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최근에 안타까운 소식이 들렸죠. 개발진 중 하나인 빈센트가 파이코인 개발을 그만두고 소송을 제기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본인은 새로운 프로젝트에 합류하겠다는 암시를 남겼죠. 바꾸어 생각해 봅시다. 미국은 소송의 나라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송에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오갑니다. 즉 돈이 보이지 않는 곳에는 소송도 없습니다. 지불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파이코인이 이미 절반의 성공을 이루었고 흥행을 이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거두는 일만 남았습니다. 왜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이십사 시간에 한 번씩 클릭하고 있는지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분 일 초가 아까워서 그래프를 보고 있는 것보다 하루에 한 번씩 우리의 자산을 확인하면서 버튼을 클릭하는 것이 더욱 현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설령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진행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투자한 것은 하루 오 분의 시간일 뿐입니다. 돈이 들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한 크게 손해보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저는 이 정도 진행되었으면 꼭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선물거래소에서 오십이만 원까지 가치가 올랐고 그리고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터무니없는 가격이라고 생각하지만 비공식적으로 중국 내에서 개인 간의 양도증서에 서명을 하고 거래에 열을 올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열을 올려서 파이코인을 모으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즉 미래를 낙관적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